췌장암 사망률 1위, 당신도 모르게 먹고 있습니다. 이 음식들 매일 먹으면서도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게 췌장을 망가뜨리고 결국엔 췌장암이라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학적으로 입증된 췌장암 위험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세요. 진짜 지금 바로 끊어야 합니다. 일부 췌장암이 무서운 이유. 췌장암은 침묵의 살인자로 불립니다. 초기 증상이 거의 없고 발견될 땐 이미 3기 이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5년 생존율은 12% 미만, 거의 모든 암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생활습관과 음식이 췌장암 위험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음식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2부 췌장암을 부르는 최악의 음식 탑5. 1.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췌장의 독극물. 세계보건기구 WHO는 가공육을 1급 발암물질로 지정. 가공육에는 아질산 나트륨 같은 방부제가 들어있는데 이것이 체내에서 니트로사민으로 바뀌어 췌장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특히 매일 50g 이상 섭취하면 췌장암 위험이 19% 증가. 아침마다 소시지 굽는 습관 이제 그만두셔야 합니다. 2. 단 음료 and 설탕 폭탄 음식 탄산, 과일 주스, 빵, 케이크. 설탕은 인슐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 췌장을 혹사시킴. 당이 높을수록 췌장 내 염증 반응이 지속 DNA 손상 증가. 연구 결과 매일 단 음료를 2잔 이상 마시는 사람은 췌장암 위험이 1.8배 상승. 특히 과일 주스라고 안전하지 않음. 당이 많으면 이름이 천연이라도 독입니다. 3. 튀긴 음식 and 트랜스지방 패스트푸드, 도넛, 치킨, 감자튀김. 고온에서 튀길 때 생기는 아크릴아마이드와 트랜스지방은 췌장세포를 공격. 특히 트랜스지방은 췌장염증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킴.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지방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은 췌장암 발생률이 60% 이상 높음. 한 끼 치킨이 괜찮다고요? 그 한 끼가 췌장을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4. 과도한 알코올 췌장염에서 췌장암으로. 술은 췌장을 직접 자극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지속적인 음주는 만성 췌장염 췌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주, 위스키 등 강한 술은 적은 양도 위험. 남성 기준 주 3회 이상 음주자에서 췌장암 위험이 2.5배 증가. 회식 자리에서 건배 한 잔 췌장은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5. 정제 탄수화물 하얀 쌀, 흰빵, 라면, 과자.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 급상승, 인슐린 과다 분비, 췌장 피로 누적. 장기적으로 당뇨 췌장암 위험 동시 증가. 연구 결과 당지수 GI가 높은 식단은 췌장암 위험을 45% 높임. 흰쌀 대신 현미, 흰빵 대신 통밀.
이 작은 선택이 췌장을 살립니다. 3부 그럼 무엇을 먹어야 할까? 췌장을 보호하는 음식 베스트 3. 브로콜리, 시금치 등 녹색 채소, 항산화 작용, 염증 완화. 토마토, 베리류 라이코펜, 폴리페놀로 췌장세포 보호. 통곡물, 견과류, 올리브오일 인슐린 저항성 개선. 결국 핵심은 단 하나, 췌장을 쉴 수 있게 하는 음식을 먹는 겁니다. 췌장은 말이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조용히 무너집니다. 지금 말씀드린 음식들, 가끔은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당신의 췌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경고처럼 느껴졌다면 그게 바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켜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